안녕하세요. 한국신텍 헤이들입니다. 자, 이거 보시면, 자, 오늘 저희가 아침 비행기로 해가지고 진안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신텍 컨트롤러로 지금 붙어있는 장비고요. 자, 원래는 이제 뭐 보시면 신텍 여러 가지가 버전인데 저희가 5축 관련돼서는 220 MA를 추천을 할 겁니다. 저희는 자, 보시면 이렇게 요런 타입입니다. 요런 타입. 저희가 카탈로그를 통해서 좀 소개를 했던 타입인데요. 보시면 어우, 굉장히, 와, 굉장히 작업 공간이 웅장합니다. 좀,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커. 지금 보시면 지금 양쪽으로 이렇게 보가 설치가 돼 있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보가 이렇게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에는 이렇게 브릿지 다리가 놓여 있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자, 보시면 이렇게 되면 작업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보시면 뭐 대형 선박이라든가 뭐 비행기 동체라든가 이런 거 뭐 라우터로 깎아야 되는 뭐 그런 제품들이 있다면 요거 한번 멋지네요. 요걸로 한번 깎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가격도 그렇게 막 엄청 비싼 편이 아닙니다. 보시면 굉장히 놀라운 가격. 이야. 위에 보시면 저렇게 위에 보시면 지금 컨트롤러 위에 저기 위에 있습니다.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는 저게 그 모니터와 조작부가 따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안쪽으로 이렇게 리니어 가이드가 레일이 이쪽에도 있고요, 이쪽에도 있고요, 이쪽에도 있고요. 삼면에 레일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자, 보시면 하이테코, 이탈리아 하이테코의 5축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